소프트 타코 세트랑 크런치 타코 세트 시켰습니다.
크리미한 거네.
이게 맛있다.
이게 맛있어?
크런치 랩이 괜찮네. 1,000원 차이인데 이게 양이 훨씬 많네.
양이 훨씬 많아, 훨씬 많네.
맛도 이게 더 맛있어.
근데 간단하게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비싸. <clears throat> 이 돈이면 서브웨이 먹지.
여기는 없잖아.
이 인천공항의 명물이야.
아, 이게?
<laughs> 여기는 홍콩입니다. 갑작스럽게 해외여행을 오게 됐는데요. 어머니께서 갑자기 홍콩 해외여행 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2주 만에 급하게 비행기표 사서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나오자마자 그 특유의 중화권 냄새가 나요. 어? 여기 있는데? 아니, 비싼가?
맞지?
150이요?
아, 50이고 100달러가 충전이 돼. 충전을 해야지.
그래? 아, 카드로 할 수 있네.
이씨.
괜히 뽑았네, 돈. 여기다.
다 없어? 아이씨.
자, 근데 왜 150만 하면 모자란 거 아니야? 한 번 가는 데밖에 못 쓸 것 같은데.
충전을 또 해야지, 이걸로.
아니, 귀찮게 또 계속 해야 돼?
여기다가. 그럼 어떡해.
아, 저거 타야 되는데?
빨리 뛰어야지, 뭐.
<laughs> 맞겠지?
근데 이거 환승해야 된댔어.
아, 그래?
버스는 한 번에 가는데. 어떻게요? 알아?
아니, 아이씨, 버스 타자.
아씨.
환전하면서 우여곡절이 좀 있어가지고 30분 정도 지체됐습니다. 그리고 옥토퍼스 카드를 사려고 환전을 했는데 카드로 살 수가 있네요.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laughs> 카드로 사시길 바랍니다. 저기 써있네. A21.
응.
아, 저 앞에 있네. 출발하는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출발하네.
아, 그래?
가네. 저거 타야 되는데.
홍콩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네요. 엄청 추울 것 같다고 많이들 춥다고 해가지고 후리스랑 경량 패딩도 챙겨왔는데 날씨가 딱 선선하니 좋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인데도 딱 좋은 것 같아요. 2층 버스. 좋은 데 앉았네. 명당 자리.
대만 냄새 아니고.
<laughs> 대만 냄새 맞네. 대만 냄새. 자, 이제 어디로 가냐. 근데 나 진짜 안 춥다, 날씨가. 어우, 앞에 그 무슨 공원, 구룡공원. 아, 홍콩이 확실히 건물이 엄청 높고 도로가 좁아요. 되게 낡았습니다. 홍콩 택시. 앞에 뭐 스벅도 있네. 좋네. 아침에 저기서 커피 한 잔 때리면 되겠네. 저 화려한 메인도로 뒤쪽으로 넘어오니까 건물들이 되게 낡았어요. 근데 여기 약간 뭔가 고급 그런 동네가 고급진 동네 같은데? 건물들이 다
그랬나 보지. 옛날에는 그런 거 같은데?
오래되긴 했는데 건물들이 되게 깔끔하네. 공원도 있고. 어우, 좀 추운데?
올라가면
날씨가 좋으니까 좋네.
어?
우리나라 한 10월 날씨 되는 것 같은데.
음.
여기 건너야 되는데? 좋네. 호텔 아래에 뭐 마트도 있고. 뭐야 이거? 뭐야? 한식집도 있고 세븐일레븐도 있고 다 있네.
이 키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나무로 되어 있어요. 한국인 많이 오나?
아, 지금 봐봐.
한국 노래를 틀어놓는데
그러니까. 아니면 케이팝 좋아해서 틀어놓을 수도 그러겠지.
이게 케이팝인가? 오, 좋은데? 깔끔하고 이 정도면 넓다. 여기 마샬 스피커도 있네. 오, Music is life.
좋은데?
좋네. 잘 해놨네 여기.
오, 양쪽에 다 있어. 공기청정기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우와,
view 좋아? 어디?
좋다. 아, 아침에 대박이겠다. 아무튼 여기가 1박에 얼마였더라? 16만원? 1박에? 여기가 1박에 한 16만원 정도 되는 숙소입니다. 네, 홍콩 숙소값 생각하면은 이 정도면은 매우 훌륭한 것 같아요. 화장실도 고급지고 이런 것도 다 있네요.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주네. 아무튼 돈이 좋다. 아무튼 좀 쉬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나무가 참 진짜 동남아 같다.
대만 나무 같은 거.
남쪽, 완전 남쪽이긴 남쪽이네. 지금 길을 가다가 구룡공원을 발견했습니다. 구룡공원 안에 맥도날드도 있나봐요. 아, 건물 진짜 높다. 빽빽하게 그냥. 이런 데는 엄청 비싸겠죠? 여기서 건너야 돼. 스카우트 아니야 저거? 스카우트? 호텔인가 보다. 호텔같이 생겼네. 홍콩의 뒷골목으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이쪽으로 오니까 <laughs> 로컬 느낌이 확 나네. 여 근처인데? 아, 이거다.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할까? 알아서 시켜?
응.
네, 이거 일단 왕관 써있는 거 하나씩 시키고 좀 3개면 되지 않을까?
세 개? 돈 충분하지 그래도 세 개, 일단 세 개 시켜.
세 개 시키니까 모자라면 또 시키지 뭐. 새로운 메뉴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맛있네.
嗯，
근데 이거는 좀 그냥 특별한 맛은 아니야.
담백하잖아.
어? 아, 그냥 담백한.
依家好似唔係幾禮貌。
맛은 있네.
好似以前
뭔가 맛이 좀 약한데.
錯過咗佢注意嗰個時間，攞走咗個 focus 嘅時候，咁出緊嚟。
어. 맛이 좀 달라. 탄산이 좀 약해.
살짝 많이 약하다.
그지?
많이, 많이 약해.
어.
근데 다 다르댔어?
맛도 좀 달라.
좀 더 달달, 좀 더 달달하다.
어, 신기하네. 그니까.
크리미하다 그래야 되나?
어. 좀, 그니까.
콜라가 크리미하다.
食點心我哋唔會飲可，唔會飲汽水，呢個就證明我哋
두유에다가 양배추 같은 거를 돼지고기 약간 매운 양념, 칠리 같은 거를 감싸가지고 만들었어.
執生㗎嘛。係啊，不過呢啲應該都係棘雞仔嚟嘅，真係啲山雞野生嗰啲咧，即係其實冇你又誇張啲，咁樣真係打機數咩？
향신료가 많이 들어갔네.
嚇死諗下，淨係啲白鴿有人餵同啊咗啊嘛！
음, 특이한 맛이다.
即係佢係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맛.
唔係咁都唔係呢隻，你點樣浸咧？
약간 두유의 고소하면서
你都黐孖筋嘅。
이 야채 맛이랑 돼지 맛이랑 소스 맛이랑
好煩啊！你講完未啊？即係漏打啊條友。
이 겉에가 되게 그게 아닌가 봐.
양배추 아니래. 이거 계란인 것 같아.
양배추가 아니라 그러니까 되게 쫄깃쫄깃하네.
계란 같은데? 그러니까.
어, 두유 맛있네.
上網 check 咧，好似我而家冇記憶咁啦，都以前
아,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는데 어묵이네. 어묵을 이제 고추에다 싸가지고 약간 간장에 좀 졸인.
即係淨係講緊將電係咩啊嘛？
이번에는 초록색 고추.
係嗰唔使燒嘅，
啊！頂我都唔係三星手機控制喎，
이게 제일 맛있다.
係是但一度先啦。唔好攞咗攞咗攞咗，係啊係啊係啊，我唔想揩到嗰啲，幫飲埋啖茶。
이거 맛있어. 새우가 되게 탱글탱글.
피는 되게 쫀득쫀득.
그러니까 피는 쫀득쫀득하고.
그게 좀 아쉽다.
이거?
다양한 메뉴를 못 먹어봤어.
그거 시켜 먹어.
여기는 새우밖에 없는 것 같아.
오늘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전체적으로 약간 맛은 괜찮다. 아, 이 정도 시켜서 170달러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3만원 정도? 싼 건가?
응. 홍콩 물가 치고.
나쁘지 않네.
응.
아, 가야지. 아니, 저 딤섬 저 정도 먹었는데 3만 얼마 나왔잖아.
응.
아닌가? 두 명이니까
두 명이니까 15,000원씩 잡으면 되지. 한 끼에 15,000원이면 여기가 뭔가 본데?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를?
어. 뭐야?
우유 바로인데?
어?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그럴 리가요?
여기 아니야.
그래? 더 가야 돼?
저기 야시장. 와, 사람 많네. 바글바글하네. 큰 야시장인 템플 스트리트입니다. 완전 그냥 명동이네, 명동. 엄청 비싸겠다, 여기.
세계 각국의 음식이 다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데? 어? 탕후루다, 탕후루.
싫어.
원조 탕후루 아니야. 호떡인데? 아, 아닌데? 비프 팬케이크인데?
Hello. 근데 막 끝이네 무슨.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옷이네.
이게 뭐야? 아,
<laughs> 스타벅스 <laughs> 가방이 파네. <laughs> I love 홍콩.
알라 홍콩. 붙이는 거 하나 살까?
자석?
어.
구찌도 팔고, 에르메스 팔고, 다 파네.
에이, 에이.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네. 이봐, 없는 게 없네.
와, 이 책 뭐야?
생이 안 생긴 거지.
원피스 하나에 25.
어.
이게 핫한 인물들 다 모여있네. 여기는, 아이고, 현지인들도 많이 오나 보다.
여기?
이런 게 여기 관광객들이 살만한 그게 아닌데. 가격이 다 똑같네.
그래?
아, 자석이 다 하나에 25, 4개에 100. 아, 건물들 여기 진짜 홍콩이다.
엄청 크네.
진짜 크다.
아, 참.
쭉 있네. 여기 거의 카오산 로드 뺨치는데?
아, 그래?
엄청 기네. 없는 게 없구만. 이런 데서는 가방을 조심해야 돼.
가방 안 들고 왔어. 어, 여기는 15야?
<clears throat> 어?
아, 아니겠지?
여기 15네.
어.
15네. 어? 뭐야, 여긴 또. 여기 거기다.
뭐야? 뭔데 깜짝이야.
여기 거기 그
바이바이.
곽튜브
오, 진짜? 바이바이도?
그 다비치 같이 와가지고 밥 먹은 데인데? 맞는 것 같아.
뭐.
밖에서 밥 먹은 거.
뭐 파는 거? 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배부른데?
다 맥주 마셔야 되는 거야.
한국 사람 많네.
외국 사람이 이렇게
여기 이게 템플 스트리트에 있었구나.
어, 우리 란탕 우리 아까 지나온 데 아니야?
맞네.
여기까지 가봤어?
그러네. <laughs> 돌아갈까?
뭐야? 너무 멀리 와, 너무, 너무 멀리 왔는데. 와, 여기도 다른 맛인가 보다.
이게 가게가 여러 개가 있어.
아, 근데 여기
어우, 여기 완전 홍콩인데? 완전 홍콩이네.
이거 엉망집 봐봐. 개치 같아.
그니까 spicy crab. 여기 맛집인가 본데?
양쪽 집은 다.
지금 이게 하나, 둘, 세 개를 먹었는데?
근데,
아, 그러네. 돌아왔네.
어,
자석은 아까 저쪽 가서 사면 될 것 같아. 아까 하나에 15였잖아.
15?
반값이야.
가야지. 이쪽으로 가야 돼. 어? 김밥인데?
김밥 파네?
<laughs> 어? 저거 뭐야? 맛있어 보이는데? 저거 한번 먹어볼까?
선물 먹어야 돼.
아, 팬케이크 같은데?
뭐, 팬케이크? 28이야?
다 시켜볼까?
Brown sugar 그거 pearl, black pearl이고 초코.
아, 망고 있다.
망고해? 망고.
망고?
나 60인가 본데?
얼마야?
60.
60?
Thank you.
어떻게 카드로 할까?
카드가 돼?
아, 현금으로 해야 되나?
You have 60?
Thank you. 아, 저 만두 먹었어야 되나?
내일 먹어.
그래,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어, 아, 또 켜졌는데?
거기다.
횡단보도?
건너가야 돼. 천천히 가.
그래, 양반 찌는 거 아니야.
어, 아니 힘들어.
얼마야?
60이잖아.
60이면 10,000원 아니야?
60이면 10,000원.
50에 9천이니까.
그러니까 50.
아이씨, 너무 비싸다. 당했다.
왜?
아닌가? 여기 물가 생각하면은
그냥 그렇게 비싸지. 야시장에서 그게 10,000원이면은.
그니까 당했다. 아, 이 명동에서 그 사 먹으면 안 되는데. 네, 이제 이렇게 밥 먹고 저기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까지 구경하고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날이니까 그냥 이 정도만 하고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60달러, 한 10,000원 정도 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무슨 맛이지? 옥수수 식감이야.
그지? 식감은.
옥수수 식감인데 맛은 약간
망고 맛을 해치네.
망고 말고 다른 거 시킬 거야.
그러니까. 초콜릿이나 이런 거 시켜.
그만. 난 여기까지.